안녕하세요. 광진구 사는 21살입니다. 학원에 같이 다니고 있는 20살 남자애가 신경 쓰여서 사연 보내봅니다. 저는 평소에 그 남자애를 싸가지 없다고 안 좋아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며칠 전 그 남자애가 제가 있는 곳에 들어오더니 자기가 싸가지 없어서 싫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여기서 중요한 건 전 그 남자애와 대화해 본 적도 없는데 갑자기 그렇게 대뜸 물어본 겁니다.
응?
그래서 저는 제가 왜 싸가지 없다고 생각했었는지 말했고 그 남자애는 막 변명을 하더라고요. 자기가 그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막 대면서요. 저는 할 말이 없어서 그냥 맞장구 쳤는데 갑자기 얼굴을 들이밀면서 누나, 그럼 저 이제 싸가지 없다고 생각 안 하시는 거죠?
어. 요새?
하면서 애교를 부리더라고요. 그 이후로 제가 자꾸 신경 쓰여서요. 저한테 조금이라도 관심 있는 걸까요?
난 너무 답이 나왔어.
나도 이거 여자분이 21살이니까 남자를 20살 가정하면은
얘기해줘.
음,
여신인데 이제 좀 어디서 배운?
<laughs>
음,
야, 이런 거지. 얼굴 누나 저 싸가지 없어요?
아,
이렇게 해서 이제 성공률이 좀 좋으셨던 분인 것 같은데 여성분이 좀 헷갈린다 하는 거는 남자분들한테 경험이 많이 없다 생각하는데 이거는 무조건 호감이지.
한 거라는 거야.
야, 너는 어?
아, 나는 아니야. 나는 호감보다는 그냥 끼부리는 것 같아.
아,
음,
약간의 호감?
그럴 수도 있겠다.
진짜 리를.
아니 그래도 호감이 있으니까 끼를 부리지 않을까?
맞아, 근데 맞는데 아주 애매한 그 리릴인데 여기서 여자애가 만약에 나도 좋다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잖아?
근데
그럼 남자는 여기서 흥미를 못 느낄 것 같아.
아니야, 내 생각은 반대. 왜 그러냐면은 이미지가 싸가지 없는데 끼를 부렸다? 남들한테는 싸가지 없는 이미지인데 그 말이 언밸런스 하잖아.
어, 어.
나는 근데 확실한 거는 남자는 고수야 지금. 고수인 것 같아.
어.
여자를 이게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만들 정도면은 와, 이거 좀 배워야겠다.
어린애 치고는 아, 아까 난 그게 조금 누나 그럼 저 이제 안 싫어하죠? 싸가지 없는 애가 그러나?
누나 저 싸가지 없어요? 하면 어떻게 말할 것 같아? 우리가 여자 입장에서 봤을 때.
좀 당황할 것 같아.
근데 나도 당황해.
근데 원래 좀 남자가 약간 싸가지 없는 이미지가 어떻게 보면은 여자들한테 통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. 근데 나쁜 남자가 끌린다는 그런 게 있잖아.
아, 어,
아.
그래서 원래 이미지를 약간 자기가 메이킹 한 것 같아. 싸가지 없는 메이킹.
그걸 하고 메이킹 할 정도면 20살이 아닐걸?
나는 그랬거든 옛날에.
와, 진짜
오!
싸가지 없다.
어. 와, 와.
영화관에서 나 싸가지 없다.
<laughs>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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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너랑 나랑 상극이었잖아.
아, 맞네. 아, 맞네.
맞아, 맞아, 맞아.
싸가지, 싸가지. <laughs> 이렇게 하자. 그 남자가 이 여자한테 마음이 1부터 5까지 몇이라고 생각하신가요?
저는 한 3?
너는?
나는 관심 있는 것 같아. 지금은 사야.
무조건 있지.
음.
근데 너 말대로 우선 툭 던지는 것 같아.
음.
그래서 이 여자의 반응을 보고 이게 줄어들거나 올라갈 것 같아.
음. 나는 한 1.5.
어, 진짜로? 그런 거야? 나는 산데 만약에 남자애가 이렇게 나 싸가지 없는 거 소문이 났으면 한 명 한 명 다 설명했겠지, 얘처럼. 근데 얘한테만 툭 집어서 나 싸가지 없지 않고 이렇게 해버리면은 난 사인 것 같아. 마음이 확신인 것 같아.
맞아. 얘한테만 이랬으면은 나도 한 높고,
응.
아, 맞아, 맞아.
근데 다른 애한테도 걔도 나한테 누나 저 싸가지 없어 이랬는데 하면은 이거는 이제 얘가 여시다.
아, 맞아, 나도.
이제 수족관 주인장이다.
<laughs> 어부는 아니고 뭐, 네.
그렇게 되는 것 같아.
어항의 스케일.
여우다.
잘못된 만남. 안녕하세요. 전 현재 자취 중인 대학생입니다. 제 고민은 제 전 썸남이랑 사귀고 있는 제 친구 때문인데요. 원래는 이 남자랑 제가 헌팅 술집에서 만나서 친해지면서 스킨십도 하고 제 자취방에도 종종 놀러오고 톡 말투 같은 게 누가 봐도 썸 같은 그런 사이였거든요. 그러다가 어느 날은 제가 친구랑 같이 카페에 있었는데 그 남자애가 저를 보러 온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전 친구랑 같이 있는데 오고 싶으면 오라 그랬더니 걔가 왔어요. 그리고 제 썸남이랑 친구랑도 어색하게 인사 나누고 얘기도 했어요. 근데 얘가 갑자기 이것도 인연이니까 서로 맞팔하자고 친구한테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둘이 맞팔하고 뭐 저는 그냥 거기까지는 그러려니 했어요. 맞팔이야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. 근데 알고 보니 뒤에서 제 친구한테 DM 보내면서 썸을 타고 있었던 거예요.
난 널 믿었던 만큼.
전 그걸 친구가 사귀고 나서 뒤늦게 저에게 알려주길래 그제서야 알게 됐고 배신감 들면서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.
당연하지.
그 남자는 말할 것도 없고 제 친구도 아무런 말도 없이 사귀고 뒤늦게 알려준 게 너무 서운한 거예요. 친구는 저랑 그 남자가 썸 탔다는 사실을 몰랐다 해도 만나기 전에 저에게 말 한마디라도 해줄 수 있는 부분인데 둘이 뒤에서 그렇게 만났다는 게 너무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제 고민은 이 사실을 솔직하게 친구에게 말을 해줘야 할지 아니면 그냥 혼자 마음속으로 삭혀야 할지 고민이에요. 게다가 그 남자애가 예전에 저에게 자기랑 사귀자고 하면 어떨 거냐 뭐 이런 것까지 물어봐서 지금 이 상황이 너무나 당황스럽네요.
재밌네.
아.
한마디씩 하시죠.
와, 진짜로.
나 우선 진짜 여자분 너무 마음고생했을 것 같아. 친구와 사랑 이것 때문에.
한마디 하라니까 왜 두 마디 해?
이게 어쩔 수 없어. 이거는 너무 힘들 것 같아요.
알았어, 해줘, 해줘.
여러 번 할게요, 진짜. 와, 이거 힘들겠다. 이거는 너무 화가 난다.
이게 근데 진짜 마음고생을 할 수밖에 없어.
맞아.
이게 자기가 뭐 말하게 되면 좀 속 좁은 사람이 되고 먼저 말을 해줘야 이게 맞는 거야.
그치, 그치. 오.
어떻게 이걸 또 내가 이걸 이렇게 말을 해.
맞아, 맞아.
어.
친구도 이상하고 일단 남자애가 제일 이상해.
<laughs> 진짜 미친놈이야.
그리고 무조건 말해야 돼. 이 남자애가 다시 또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친구가 이 남자애가 어떤 애인지 알려줘야 될 것 같아.
맞아, 맞아, 맞아.
맞아.
일단 남자애가 이상한 것도 맞는데 나는 그 친구 행동 중에서 좀 이해 안 갔던 게 둘이 따로 만났다 했잖아. 그 사실을 나는 무조건 친구한테 말할 것 같아.
나도.
근데 그 대상이 남자여서 얘기 안 한 것 같아.
나도 이건.
만약에 그 친구가 다른 여사친을 소개시켜줘서 그 여사친이랑 둘이 친해졌으면 나 오늘 걔 만나다 너가 소개시켜준 친구 이랬을 것 같은데 남자여서 그냥 얘기 안 한 것 같아.
내 생각에는 남자애가 비밀로 해줘, 창피하니까 이렇게 했을 수도 있어.
에이, 그러라고?
너랑 나랑 이렇게 있어. 내가 썸 탄 애를 데리고 왔는데 너 몰랐어. 근데 둘이 연락을 해. 그럼 너 나한테 말해 안 해?
말하지.
무조건 하잖아 우리끼리는.
응.
근데 일단 친구도 얘를 진정한 친구로 생각 안 한 것 같기도 하고, 아니면은 얘가 말하지 말라 했거나. 아니 얘네 자취방 왔대. 친구 자취방 가는 여자랑 사귈 수 있어?
아니?
<laughs> 나는 못 사겨.
그지.
아, 나 진짜 이해가 안 가.
나는 웅이 자취방 가는 여자랑 나는 못 사겨.
진짜. 못 사겨. 이게.
아, 이거는 이게 잘못된 거지.
여자
도덕성으로 보면 너무 잘못된 거라고 생각을 해.
법적으로는 무리가 없지만.
법적으로는 아니지만 도덕적으로는 애초에 그 세 명이서 만났을 때도 둘이 이렇게 연락을 하고 있는 걸 알고 만났을 거 아니야.
<laughs> 맞아 맞아 맞아. 여자애는 몰랐대.
몰랐대.
친구는 몰랐대.
그것도 나는 안 믿겨.
안 믿겨?
아, 맞아.
그 말을 해야 될 것 같아 내 생각엔.
어.
말해야지.
뭐라고?
웅아 너 사귀는 애 내 자취방도 왔었고 원래 나랑 썸 탔던 앤데
와, 이게 나 바로 손절이지, 그 여자애는.
근데 또 그렇게 하잖아. 그럼 형이 또 여처럼 보일 수도 있어. 잘못하면.
왜 요구해 이게?
아닌가?
친구를 아니 그러니까 우리 진정한 친구라면은 나중에 얘가 화를 입을 수도 있잖아.
나를 위해서지. 어, 맞아. 근데 이게 잘못된 만남이라는 가사에 이거 있잖아요. 난 너를 믿었던 만큼 난 내 친구도 믿었기에 난 아무런 부담 없이 난 너에게 소개시켜줬고.
<laughs> 이거 편집될 것 같아.
아, 네, 그죠? 표정이 너무 안 좋네요. <laughs>
썸은 탔었다라고 말하는데 부가적인 자취방 갔었다 이런 것들은 말 안 할 것 같아.
디테일함.
아, 나는 그냥 나도 말할 것 같아. 근데 약간 성내는 것보다는 아, 내가 사실 근데 너 연락하는데 내가 예전에 썸 탔었다고.
근데 썸만 탔다고 하면 여자애는 그냥 사귀지 않을까?
근데 거기서 이제 얘기해야지. 아, 사귀기 전에 말해야 되는데 이거는.
자취방이 이제 포인트잖아. 스킨십도 했다 하니까. 스킨십 수위를 우리가 알지 모르지만 잤으면 절대 안 되지.
잤으면.
만약에 잤으면 말을.
아니, 일단 결론은 말해야 된다 다.
하나, 둘, 셋.
말해야 돼요. <laughs>
패스.
안녕하세요. 이거 어장일까요? 제가 정말 물고기일까요? 얼마 전 혼자 다녀온 제주도 여행에서 알게 된 친구가 있는데요. 그 친구도 혼자 왔던 터라 여차저차 번호를 주고받게 됐고 여행이 끝난 지금도 연락을 하고 있어요. 나이는 저보다 어리지만 세심하고 신중한 성격인 것 같아서 저는 점점 마음이 커지고 있는 중이에요. 아, 그리고 엄청 잘생겼어요. 정말 모든 게 다 좋은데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어요. 연락 텀이 너무 길다는 거예요.
기본 30분이 넘어야 카톡 답장이 오는데 그 답장도 딱히 정성 들인 것 같지 않은? 나에 대해 궁금한 게 없고 그냥 딱 답만 해요. 심지어 2시간이 넘어서 답장을 받은 적도 있어요. 아직 알고 지낸 지 며칠 되지 않아서 뭐 하고 있냐고 물으면 꼬치꼬치 캐물어 보는 것 같아 보일까 봐 답장을 왜 늦게 하는지도 못 물어보겠어요. 제 번호도 그 친구가 먼저 물어봤고 매일 먼저 카톡도 오는데 답장 텀이 너무 늦으니까 아, 이거 혹시 어장인가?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보통 마음이 있으면 칼답하지 않나요? 뭐 하는데 연락이 이렇게 늦냐고 물어봐도 되는 걸까요? 사실 저는 이미 일남일녀까지 생각하고 있는데 저 혹시 혼자 어장 속에서 헤엄치는 걸까요? 남자들이 봤을 때 이거 정말 어장인 것 같은지 아니면 좀 더 지켜봐도 될 것 같은지 궁금해요. 저 이 친구랑 진짜 잘 되고 싶으니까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알려주세요.
목적이 뒤에 있었구나.
<laughs> 근데 이게 좀 여성분한테 죄송한데 가기 전에 어장이라는 의미 자체가 남자가 우선 여자에게 뭔가 헷갈릴 만한 행동을 했을 때 이제 그때 어장이 성립이 되는 건데 이게 아직 네?
좀 다른 것 같아. 잘하시네요.
<laughs> 아, 이거 뭐야 이거.
어떻게 아, 그게 어장이야?
아, 뭐 당했다.
아.
아, 당했다. 이거.
미쳤나 봐.
왜?
그러니까 어느 정도 여지를 줘야 되는데 근데 친해진 게 전부라고 저는 알고 있어가지고 아직 모르니까.
근데 내가 여기만 봤을 때는 남성분이 뭐 이렇게 꼬리친다는 느낌 못 느꼈어. 나도.
오.
연락이 30분 텀 늦는 건 그냥 성향?
나는 근데 30분 연락 안 된 거는 답변이 늦지 않다고 생각하거든.
그럴 수 있다 생각이 난. 나도. 맞아.
2시간도? 진짜 맘 없어 한 6시간
맞아.
아, 진짜?
만에 하잖아.
진짜 막 없어. 하루에 하나.
어어어.
난 바로 하던데.
어?
그런가? 성향 차이인가 다?
성향 차이야 이거는. 좋아한다고 해서 칼답, 이건 성향 차이인 것 같아. 그리고 내 생각에는 남자애가 번호를 먼저 물어봤다 했잖아.
아예 안 좋아하네.
근데 남자애가 제주도에서 만났으니까 장거리일 거 아니야. 장거리를 하기 싫어서 그런 걸 수도 있지 않을까.
거기에 대한 좀 거리감이.
근데 나도 제주도 혼자 갔었는데.
아, 진짜.
혼자 갔고 이틀날 제가 갔죠.
그러니까 네가 와서 그래.
맞아, 맞아. <laughs> 아, 형이 시그널 상담소 보냈어야 됐네.
아니 그러니까 내가 나한테 보낼 걸.
그러면 잠깐만. 그럼 여기서 중요한 요점 뭐 형이 보냈냐?
형이네. 형인 거 아니야?
아니 난 번호 교환한 적이 없어.
그 형이 아니야?
아, 그래?
그거 아니야?
번호 교환한 적이 없다고.
아, 연락 좀 해.
와, 아, 드라마 진짜.
나였어.
근데 여기서 이제 딱 중요한 게 그건 것 같아.
<laughs>
연락 주기가 그 좋아하는 거에 비례한다고 생각합니까?
아니요, 저는 전혀요.
좀 비례합니다.
난 어느 정도 비례합니다.
네.
나도 약간 비례한다고 생각해. 이게 아니라 한 이렇게 그래표.
근데 30분 정도는 괜찮아.
그래, 30분 정도 괜찮다.
30분은 괜찮아.
40분 정도는 괜찮은데, 그러니까 난 그게 궁금해. 다음날 어떻게 또 이어가는지 연락이.
아,
남자애가 먼저 온다.
잘 자 하고 끝났으면 거기서 끝나고 어떻게 누가 카톡을 하고 이어가는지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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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,
그게 중요해.
그거 그게 중요해.
정말 좋아한 거예요.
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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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, 좋아요. 아, 아, 어.
여기서 여자애가 잘 자고 끝냈는데 남자애가 그 다음날 일어났어 이렇게 보내면
오!
그게 중요해.
이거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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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<laughs> 그때는 이제 일남 이녀까지 우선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.
일남이냐.
그 다음날 중요하지.
정확하게 짚고 잘했다.
어, 맞아.
괜찮아.
이거야.
이거고 관심이 일단 여기서 힌트가 더 안 느껴져서 우리가
아, 맞아.
맞아,
잘
맞아, 맞아.
맞아.
모르겠어.
우리가 섣불리 좀 말하기 좀 고집스러워.
힌트가 그거잖아. 번호 먼저 딴 거, 엄청 잘생긴 거, 그리고
응.
연락 먼저 오는 거.
어.
<laughs>
사건이 더 있어야 돼. 둘이 그쪽 주말에 가서 데이트를 한번 하시던가
음.
네, 에피소드 하나 만들어야 할 것 같아.
아니면은
사건이 아직 없어가지고 우선은
계속 그 마음 유지하는 게 좋은 것 같아.
근데 지금으로서는 딱 아까 영도가 말한 게 딱 답인 것
응.
예.
같아.
장거리인지 아닌지도 모르니까 그런 걸 이야기를 좀 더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.
맞아, 맞아, 맞아. 음.
그리고 나는 솔직히 그 말이 된다 생각해. 왜 답장이 원래 늦어? 하면은 아, 나 원래 좀 늦어?
오. 아.
이렇게 말하면은 그냥 그런 애인 거고.
그 여성분께서 자기가 뭐 계속 물어보면은 꼬치꼬치 캐무는 것 같아서 계속
에이, 그 정도.
나.
그런다 했잖아.
코치코치 캐물을 관계가 돼야지 발전을 하는데 잘 되고 싶다 하셨잖아요. 그럼 코치코치 깨물으세요.
맞아요.
맞아요.
남자는 이제 부처님이 아니어서 마음을 못 읽어.
맞아.
아무튼 뭐 다 나온 것 같으니까.
우선.
음.
하나, 둘, 셋. 코치코치 캐물으세요. 패스.